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는데요. 오늘은 초보 투자자가 이야기하는 조선내화에 관한 분석 이야기입니다. 주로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어디까지나 지극히 제 주관적인 견해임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자, 이 조선내화라는 종목을 일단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굉장히 뼈대 있고 오래된 제조업 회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내화물 업계 1위다 라는 그런 평을 받고 있고요. 또 연혁을 보시면은 47년 5월에 설립을 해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실적을 내고 있는 그런 뼈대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주로 제철, 제강, 시멘트에 주력을 하고 있고 또 발전설비나 석유화학, 비철금속 등등 여러가지 사업으로도 지금 계속해서 확장해 나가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 회사에 제가 주목했었던 가장 큰 첫 번째 이유는 일단 꾸준한 배당이었거든요. 제가 배당주를 알아보던 주에 이 조선내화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보시면은 현금 배당 수익률이 최근에 계속해서 4% 이상대를 유지를 하고 있음으로써 배당 투자를 할 때 우리가 좋게 눈여겨볼 수 있다라고 평가하겠고요. 특히 조선내화는 24년 이상 배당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기업에 손꼽히면서 우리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아주 전통 있는 배당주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특히 조선내화를 마음에 들어 했던 건 일단 배당주뿐만 아니라 약간의 시세 차익을 기대하는 분들한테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자사주가 20%고 그 대주주, 이 대주주 일가 분들이시거든요. 이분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보유 지분이 60%가 넘으면서 이제 도합 시가총액 물량의 80% 정도가 회사와 오너분들에 의해서 지금 잠겨있는 상태란 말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유통되고 있는 주식의 양이 좀 적은 편이다. 이런 주식들의 특징이 조금의 호재가 있으면은 금방 급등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또 보여준단 말이죠. 그래서 조선내화가 지금 최근 시세 변동 등을 보시면은 한 번씩 그래도 9만원 이상으로 슈팅을 줄 때가 있다더라. 물론 이렇게 시세 변동만으로 우리가 이렇게 판단하기는 좀 힘들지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전고점 돌파하고 13만 2,500원 돌파했던 이 당시 같은 경우에는 우리 조선내화가 출자했던 펀드가 한진 경영권 분쟁에 참가해서 큰 이익을 볼 것 같더라라는 이제 말이 좀 꼬이네요. 볼 것 같더라 라는 이러한 호재에 의해서 급등하게 되었었는데, 어찌됐거나 이러한 호재가 있으면은 주가가 크게 크게 올라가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다더라 라는 그러한 모습이 있고요. 그렇다면은 유통주식 물량이 적은 만큼 누가 한 방에 던지면 주가가 크게 출렁일 수도 있지 않느냐라는 반론을 우리가 제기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것도 사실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 회사처럼 꾸준하게 시가 배당률 4% 이상을 유지해주는 종목은 어느 정도의 안정선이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주가가 일정 시점 이하로 급락하게 되면은 이 배당 시세 차익을 노리고 들어오는 세력이라고 하긴 그렇고요. 그런 유입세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하락선이 보장이 된다라는 겁니다. 적어도 시가 배당률 4%까지는 주가가 어느 정도 받쳐준다더라. 그래서 그 밑으로는 잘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우리가 조심스럽게 해볼 수 있겠고요. 만약에 그 밑으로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요? 그때는 내가 그 주식 더 사면 되겠죠. 사면은 배당 적어도 4% 이상 받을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어느 정도의 안정성이 있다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배당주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약간의 안전빵이다, 이런 세이프티 같은 그런 장치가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 또 주가가 그래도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요? 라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주가가 너무 떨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 우리 대주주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입해 주시더라 라는 이러한 또 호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조선내화를 괜찮게 보는 이유 중 하나인데요. 일단 우리 대주주 일가 분들이 주식 매수에 상당히 적극적인 종목입니다. 기사들에서는 이것이 오너 세습 체제로 이어지는 것이라서 안 좋다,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기사도 제가 봤는데, 저는 그건 전혀 옳지 않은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회사가 좋고 본인 회사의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것을 추가 매수하는 오너다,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조선내화 같은 경우엔 <clears throat> 지금 최근 그 지분 변동, 그 뭐죠? 제가 말이 살짝 헷갈렸는데 주요 주주 지분 신고에 관련된 변동사항 공시인데요. 보시면은 지금 회장님이랑 회장님 자제분들이 끊임없이 주식을 계속해서 매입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제가 약간 행동 패턴을 보건대 주가가 8만원대 이하로 내려갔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시가 배당률 4%대를 약간 웃돌거나 또는 더 떨어져서 시가 배당률 5%까지로 떨어졌을 때 최대 주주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입하는 그러한 패턴이 보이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우리 조선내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람직한 주식 투자자와 같은 모습을 오너분들이 보이고 계셔요. 예컨대 배당을 적극적으로 함으로써 현금을 확보하시고 이 현금을 동원해서 지분을 계속해서 늘려가시더라. 이게 전형적인 가치 투자자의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자신의 배당이 주식을 투자하고 현금 배당 받은 것을 재투자함으로써 복리의 효과, 더 나아가서는 주식 투자의 효과, 주식 투자로 얻는 이익을 극대화하는 그러한 가치 투자 방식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우리 오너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식 매입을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그 지분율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높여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지금 보시면 오너 지분율이 60%가 넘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몇 년 전에 봤을 때만 해도 이것보단 적었거든요. 50%대였어요. 그래서 지분을 계속해서 확대해 나가고 또 자사주도 빵빵하게 갖고 있더라. 그래서 회사가 어느 정도 주가를 유지시키려는 마인드도 갖고 있고 오너분들 역시 그러한 생각을 갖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 저는 이것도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우리 조선내화 같은 회사, 이렇게 오너 지금 제가 알기로는 몇 대에 걸쳐서 지금 세습 경영을 하고 계신 상황인데, 더 중요한 거는 그래 세습하는 것 자체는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회사 열심히 일궈서 아들한테 물려주고 뭐 할아버지가 열심히 하신 사업을 가업을 이어받는다, 굉장히 좋은 행태라고 보는데요. 특히 몇몇 상장사들을 보면은 약간 자질이 없는 오너분께서 경영을 세습하셔서 회사가 좀 어려워지는 경우가 있는 그런 상황도 몇 군데 있잖아요. 우리가 그걸 오너 리스크라고 부르죠. 근데 이 조선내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문 경영인 체제를 벌써 20년째, 제가 알기로는 20년 이상 유지를 하고 계신 중입니다. 회사를 경영하는 전문가를 섭외해서 이분이 직접 회사를 경영하고 있더라라는 그런 사실이죠. 그래서 투자자들이 뭔가 좀 더 믿고 신뢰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배당 늘려서 현금 확보하고 주식을 매입함으로써 지분을 늘려서 회사를 지배하는 이러한 시스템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다른 회사들 보면은 사실 회사 돈을 몰래 몰래 빼돌린다거나 일감 몰아주기로 엉뚱한 회사 키워서 지배구조를 확보한다거나 이러한 편법을 좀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회사는 그에 비하면 굉장히 건전하게 세습을 하고 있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주주 입장에선 마음에 드는 그런 모습이죠. 다만 약간의 downside, 부정적인 면을 이제 조금 검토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회사가 상당히 폐쇄적인 경영 구조를 갖고 있다라는 것이 문제점으로 지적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 내부 기관을 보건대 이사회에 대한 사외이사의 견제 등 이런 것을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폐쇄적인 경영 문제 약간 문제점으로 지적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회사 사업이 크게 확장을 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연간 이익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추세고 영업 적자, 이익 적자도 기록을 한 그런 전례가 있고요. 그래서 사실 주가 자체도 몇 년간 계속 비슷한 추세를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거의 한 현재 5, 6년간 8만 원대에서 크게 벗어나고 있질 못한다라는 그러한 약간의 문제점이 지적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주식에 투자할 때는 굉장히 보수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배당 수익을 기대하고 투자를 하시고 약간의 안정성을 기대하시면서 투자를 하시라라는 그런 권고를 제가 드리고 싶네요. 이 권고라는 게 사실 저 같은 초보 투자자가 누구한테 권고를 할 수 있겠냐마는 제 자신의 다짐 같은 거죠. 저는 상당한 안전주의 투자를 지향하기 때문에 저한테 굉장히 맞는 종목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조선내화 같은 경우에도 회사 사업을 좀 여러 가지로 확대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계시고, 또 금융 사업 등에도 출자를 통해서 도전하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기 때문에, 금융 사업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투자 사업이네요. 여러 가지로 또 회사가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평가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처럼 안전투자 좋아하시는 분들께 꽤 괜찮은 종목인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영상 간단히 마무리 지어 보겠고요. 영상을 너무 오랜만에 업로드 해가지고 살짝 <laughs> 앞으로도 좀 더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공인중개사 자격증 취득한다고 너무 조금 바빴어 갖고 이번에 자격증도 취득하고 좀 이것저것 하던 일도 잘 되고 해서 영상을 다시 열심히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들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